코끝 시린 계절 겨울. 여기에 포근함이 더해진 메이크업을 준비해보았어요. 추워진 날씨에 건조함은 적게, 촉촉하지만 무너짐 적은 글로시한 피부, 차분한 톤으로 내 피부에 착붙 컬러들을 더해보았는데 요즘 시기에 잘 맞는 아이템으로 구성해보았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화장이 들뜨시는 분들에게 요즘 가장 추천하고 싶은 기초 제품 뽑아 쓰는 마스크팩으로 기존 시간보다 절약하여 빠르게 수분 보충을 해주는 아이템이랍니다. 미간이 들떠서 항상 요즘 스트레스였거든요. 화장 들뜸이 적어서 아침, 저녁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개인적으로 수분 타임을 추천합니다. 수분 충전이 되었다면 촉촉하고 가볍게 밀착되는 쿠션을 추천할게요. 이건 슬림한 디자인과 제가 좋아하는 두껍지 않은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어서 마음에 쏙 들었는데 먼저 첫 단계는 커버력을 더해줄 수 있도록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한 번에 쓱 밀착해주어 꼼꼼하게 해줄게요. 퍼프보단 지속력을 좀 더 높여줄 수 있고 두 번째 단계에서 퍼프를 사용해 쿠션의 매력 바로 촉촉함을 돋보이게 해줄 콧잔등, 광대, 이마 쪽에 가볍게 더해주면 반짝반짝한 피부를 만들 수 있답니다. 파인 옷을 입었다면 쇄골에 더해줘도 좋고요. 이벤트 중이던데 더보기에 할인 혜택 표기해 놓을 테니까 꼭 혜택 챙겨가세요. 바로 눈화장에 들어가 볼 텐데 땡땡 연예인 섀도우로 불리우는 포근함과도 잘 어울리죠? 눈두덩이에 손으로 밀착하고 눈 언더는 봉타입으로 가볍게 터치해줄게요. 정말 이 섀도우 구성은 사랑입니다. 음영과 글리터, 펄감이 좋아. 야! 살짝 shimmering한 펄감이 섞인 브라운 섀도우로 눈에 반 정도를 채워주는데 둥글게 쉐입을 잡아 위쪽으로 갈수록 옅어지게 채워주고 살짝 골드 펄이 섞인 좀 더 짙은 밤색 컬러로 아이라인처럼 빼준 후에 끝을 제외한 앞에 사용한 섀도우와 경계가 지지 않도록 라인은 블렌딩 해줄게요. 요런 피치피치 도는 펄 섀도우는 쓱쓱 펴주면 눈에 들어가기 쉬우니 브러쉬로 떠서 올려주듯 사용하여 영롱함은 살려줄게요. 블랙도 아닌 밤색도 아닌 중간 단계의 빛이 도는 브러쉬 아이라이너를 선택했어요. 이건 번짐이 적고 섬세하게 라인을 잘 잡아주는데 라인은 아래쪽으로 빼주고 점막도 촘촘히 채워주어 두껍지 않은 라인을 만들게요.
드라이기로 뷰러를 데워주어 아찔한 컬링을 완성해 줄 텐데요. 처짐이 적고 뭉침도 적은 섬유질이 있는 마스카라로 한 올 한 올 컬링해주는데 언더는 제외하고 위쪽만 컬링하여 눈썹을 완성해 줄게요. 여기서 제가 중요한 날에 사용해주는 속눈썹인데 눈매가 길어 보이도록 10mm를 뒤쪽에 두 개를 붙이고 그 앞쪽으로 8mm 두 개를 연결하여 뒤쪽이 길어 보이는 쉐입을 잡아줍니다. 이 아이브로우 많이들 추천하시는데 부드럽게 그려지면서도 지속력이 좋아 최근 잘 사용하고 있는 브로우인데요. 머리색이 어두운 만큼 부드러운 인상을 위해 그레이보다는 밤색 컬러로 아이라인 끝나는 시점까지 좀 더 길게 잡고 너무 도톰하지 않은 일자 눈썹을 그려줬어요. 따뜻하면서도 제가 최근에 즐겨하는 눈화장이랍니다. 립도 포근하면서도 MLBB 컬러를 사용하고 싶었는데 제가 요즘 빠진 컬러 중에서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일단 컬러가 너무 예쁜데 가볍게 밀착되고 컬러 지속력도 좋은 편이에요. 안쪽부터 사용 후 전체적으로 얇게 깔아주고 안쪽으로 한 번 더 컬러를 입혀주면 끝! 겨울에 특히나 잘 어울리는데 어떤 눈화장과도 매치하기 좋은 차분한 립 컬러예요. 얘가 이쁜 쓰레기일 줄 알았는데 이 제품 때문에 파우더를 안 쓴 이유도 살짝 있답니다. 피부 모공을 채워주면서도 애기처럼 부들부들 피부결을 만들어주는 블러셔예요. 케이스가 과한 느낌이 있어 인테리어 소품 같았지만 나름 좋습니다. 입술색보다 좀 더 핑크기를 띠고 있어서 컬러 조화가 좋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해주어 데일리 블러셔로 요즘 엄청 잘 쓰고 있어요. 포근하다고 할까? 다들 아시는 국민템 쉐딩으로 얼굴 라인에 머리카락이 붙지 않도록 애교머리 있는 쪽과 헤어라인을 가볍게 잡아주고요. 사선 브러쉬로 콧대를 잡아주고 글로시하게 윤기를 주고 싶은 부위에 한 번 더 쿠션을 사용해주면 완성인데 앞머리 롤을 뺀다는 게 너무 오래 하고 있어서 첫 피뱅인 줄 뭔가 레옹 느낌 나는데요. 이렇게 무너짐이 적은 촉촉함은 살아있는 포근한 메이크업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간만에 더빙이라 좀 어색함이 있지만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구독 못하신 분들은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